11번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일반 건강보조식품들이 우리 몸에 정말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내가 먹고 있던 비타민, 내가 먹고 있던 단백질, 스피루리나 혹은 또 레시틴, 또 뭐가 있나요? 네? 루테인, 네, 루테인도 있고 많잖아요. 아주 많죠. 이름 뭐 다 외울 수가 없으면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었던 그 여러 가지 아미노산부터 시작해 수많은 영양제, 칼륨, 칼슘 뭐 다 이거를 정제를 하거나 추출을 하거나 가공을 해서 만들어진, 이렇게 가공해서 만들어진 이러한 것들이 과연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을까? 라고 이제 제가 쭉 데이터를 가지고 수많은 책을 보기도 하고 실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쭉 봤습니다. 이게 좋은 게 아니고 오히려 해가 되더라고요. 좋은 게 아니고 플러스가 아니고 오히려 마이너스였습니다. 비타민 D도 먹을 필요가 없고, 네, 절대 아무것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먹을 필요가 없고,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우주항공사들이 이렇게 갖다 내려오면 절대 먼저 칼슘 먹지 않습니다.
운동만.
네, 운동을 먼저 시킨다 그랬죠. 그게 칼슘이 체내에서 흡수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 몸이 내가 먹는 그 비타민이라든지 혹은 또 단백질이란 아미노산이라든지 이런 물질들이 흡수가 될 수 있냐라고 하는 것부터 여러분들이 알아보셔야 되겠죠. 그것도 모르고 비타민 장사꾼에 가면은 이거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여기 가면 이거 먹어야 될 것 같고. 근데 우리 그 내 몸은 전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도 안 되는데 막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당뇨는 소변에 혈액을 타고 당이 배출돼서 방광을 통해서 소변에 나오는 게 당뇨라고 합니다. 단백뇨는 단백질이 소변에 나오는 게 단백뇨라고 하죠. 지방뇨는 지방질이 소변에 빠져나오는 게 지방뇨라고 하죠. 그럼 혈뇨는 소변에 혈액이 막 나오는 게 혈뇨라고 합니다. 그런 원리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드시는 모든 보조식품들이 대부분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거의 흡수가 되지 않아요. 나중에 뭐 또 건강식품 판매하는 분들이 댓글에 엄청나게 올릴 수 있어요. <laughs> 하지만 뭐 상관없습니다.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다 빠져나가요. 대변, 소변, 땀 그냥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럴 것 같으면 우리에게 작은 거 하나 물질을 주고 너네 이거 먹어 그러면 과식할 필요 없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과식할 필요 없으니까 이거 딱 하나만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좋겠지만 그런 물질은 세상에 절대 없고요. 그러니까 사람은 신기하게 우리가 원하는 영양학 계산 법칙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했던 계산의 법칙이 아니라 우리가 뜻하지 않았던 이상한 방식에 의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영양학자들이 아무리 이렇게 계산을 해도요, 단백질, 탄수화물, 무기질, 지방 이런 것들 전혀 맞지 않습니다. 이것을 빼가지고 그대로 섭취했을 때 하나 안 맞아요. 사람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쪽 비타민만 추출하고 뭐만 빼가지고 먹었을 때 일어나는 좋은 반응들도 느끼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굉장히 좋지 않고요. 나중에는 우리 몸에서 합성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게 만들기까지도 해요. 합성 능력을. 특히 이제 유산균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 유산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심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이 섬유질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그것을 먹기 싫어서 안 먹어놓고 그것을 뭐 배변 활동이 잘 안 되니까 젖산균을 유산균을 먹는다. 이거는 굉장히 욕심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채소를 먹으면 거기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이 다 있는데 항산화제를 먹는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콩이나 이런 단백질이 있는 현미 이런 것들을 먹으면 단백질이 충분히 거기에 있는데 이제 그것을 또 아미노산 형태된 영양소를 사 먹는다. 그것도 맞지 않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보조식품들은 우리 몸에 뭐 이익이 아니라 오히려 해를 줄 수 있다. 그래서 최근에 학자들은 비타민이라든지 혹은 또 이러한 영양제들이 우리 몸의 암의 원인이다라고 밝힌 사람도 있어요. 근데 뭐 제가 그걸 확실하다 안 하다 뭐 이런 모르니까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그런 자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일본이라든지 캐나다 이런 데서는 많은 사람들 중에 제가 몇 권의 책을 읽었거든요. 그런 책. 지금 서재는 없지만 읽고 다 이제 버리고 보내고 했던 책 중에는 비타민이 암을 유발시키는 이유들, 뭐 단백질이 유발시키는 이유들, 뭐 그런 거 이제 그 가공식품 먹었을 때. 그래서 절대로 가공된 것들을 추출해서 먹는 것은 약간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먹게 되면 내 몸에 과하게 되거든요, 그것이. 그러나 이제 숯이라든지 이런 거는 큰 문제가 없는데 이런 물질들은 여러분들이 음식을 충분히 드셨을 때 이게 많아지게 됐을 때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비타민이나 어떤 영양소들은 우리 몸에서 거의 6개월까지 가는 것도 있어요. 한번 먹기만 해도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어떤 것들은 우리가 이것을 먹었는데 칼륨을 섭취했는데 칼슘으로 바뀌는, 이건 꼭 칼륨이 칼슘 아닙니다. 어쨌든 그런 전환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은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싹 끊으셔야 되고요. 앞으로 이런 보조적으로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들은 좀 충분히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고 판단을 해서 선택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그 지혜와 또 더 많은 지혜를 통해서 건강에 대한 확신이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